칩칩님?
네.
저희 그 자동 포탑 혹시 만들어도 될까요?
네, 만드세요.
아, 만들어도 돼요?
네.
음.
<clears throat>
노트북으로 만들어서 추측이 추측이 네가 설치하면 되지.
네네.
제가 만들어서 칩칩님 드릴게요.
네.
씨씨티비랑 노트북 좀 주세요.
세븐틴한테 세븐틴.
네, 세븐틴이
어,
갖고 싶은가요, 돌쇠님?
네, 갖고 싶습니다.
갖고 싶으신가요?
저 새끼 목소리 왜 저래?
네, 갖고 싶습니다.
아, 크림빵 먹고 있었어요.
<laughs> 삼 층으로 올라갈게요.
에이케이 들고 계신, 에이케이 들고 계신 분 중에 내구도 없는 거 계신 분.
크리미빵.
내 창고.
없습니다.
내 창고에 넣어놔야지.
칩칩아, 칩칩아, 저기 뭐야, 채굴장 전망대 입구방 비번 단, 단톡에다 좀 찍어줘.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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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까 낮에 들어가서 좀 볼라 그랬더니만.
여기서 한 셋만 빼가요.
구 밀리미터.
아마, 아마 이걸 거, 이거일
네.
구 밀리미터 줄까?
것 같은데.
이 씨포 세 개가 어제
네, 됐습니다.
이걸로 딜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한테 곧 철조각,
이거 아빠님 집에
오케이.
철조각 육천 개 있는데.
쳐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 정보 준다고
와우.
와, 많다.
그랬는데 제가 캔슬 났죠.
철조각 주세요. 바리케이트 만들어야 돼.
아이,
이거 근데 에이케이 들어가는데?
네, 에이케이 내구도 좀 다른 거 넣어야 되는데.
에이케이, 어, 그러니까요. 에이케이 다른 거 없나?
그러면은 잠깐만요. 침낭 만들려면 뭐뭐 들어가지?
아니 이거 누가 써서 형님 여기 뒤에 봐봐요 이거.
아, 네가 한 거 아니야?
뭐야?
아, 정말 더러운 새끼 정말. 아니 뭐 네 나이 때는 뭐 어쩔 수 없지. 자나깨나 그 생각이.
아니, 집에, 아니 집에 오니까 이렇게 돼 있다고요.
자나깨나 그 생각이지 뭐.
침낭에 목재 백 개하고 천삼십 개.
그저 구멍만 보이면 씨, 뭐 돌구멍이건 뭐건 간에.
아니, 아니 저 누나가 새로 써줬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네 나이 뭐 열일곱 살인데 뭐 어쩌겠어.
네, 제가 한 겁니다. 예, 그렇게 했어요.
어, 어, 어쩔 수 없지 뭐.
네, 제가 나쁜 놈입니다, 형님.
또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서비?
천.
아,
천삼십 개 있냐, 세븐틴?
예, 이천 개 있어요.
천삼십 개 줘봐. 어, 아, 침낭 만들게.
뭐야, 내비신 여기 자고 있는 거야?
아, 그 집에서 빼왔죠.
음. 얘 그 집 얘기는 하지 말.
혹시 에이케이 그, 뭐야, 내구도 다 단 거 있으신 거 있으세요?
음. 그 집 얘기는 하지 말자 이제.
예, 저희 집에서 빼왔어요. 저희 집.
어.
누가 그냥 설계도 없는 사람이 에이케이 설계도 시도해보고 그냥 그거 박아 넣어버리.
그럼 제가 그냥 할게요. 이거 에이케이 있는 걸로. 설계도 조각을 좀 갖고 와서 확률을 높여야지 그래.
그냥 해요, 그냥. 그래도 아까워요. 뭐 해야 돼요?
뭐
아담 저분 단톡 들어왔지 않나?
용역 소장
예.
들어왔어요.
그 형님이 아까 십 호 주신 형님이라고.
그러니까 들어오시지 않았었어요?
네.
아담 형님 왜?
아, 비밀번호 물어봐서 집 비밀번호.
집 뭔가 누가 집 부시 때려 부시냐?
<laughs> 아니, 아니.
상자 때려 부수고 있네요, 상자.
일단 침낭 하나 깔아야겠다.
깔아야
대문 앞에 이거 막로 비번 뭐예요?
이거 막로 아니야. 내 방이야.
비번 좀 알려주세요.
왜?
망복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영구님.
아, 이거 총알 다 쓰고 들어와야 되겠다. 총알
여기 낮아서 잘 안 보일 건데.
잘했네.
한번 봐봐.
총알을 빼버려요.
예, 수성 성공했습니다.
소, 총, 아, 맞다. 빼는 방법 있지.
독방.
감사합니다.
저기가 우리 개인 캐비넷이에요.
어.
여기 김택진, 미스노, 만만, 여기 세, 세, 섹스틴, 투투, 여기 투쿠.
여기 좋아?
여기 만약에 전쟁 나면은 야, 적 들어왔다. 어디 몇시 방이야. 적들 씨 포 갖고 온다면은 개인 캠에서 병기 번호 확인하고 병기 갖고 풀세 차고 주사기 물고 딱 자기 같은 위치로 가는 거지. 오 분 대기조인 거지. 안전군장을 안에 끼라고. 주사위, 총, 총알 다 넣어놓고 있으라고.
어, 나 이거 에이케이 만들 수 있다.
어?
설계도 나왔네. 한 방에.
네, 그렇지.
아, 그럼 또 해야 되잖아.
아, 어떡해. 나 너무 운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담, 아담. 아담, 아담 침낭 어디까지?
어쩌죠, 이거? 에이케이 하나만 갖다 주세요.
러쉬 아버지네.
아담 침낭.
그죠. 리니지도 러쉬로 살았어.
이거 이거 러쉬가 있는데.
아담 침낭. 아담 침낭을 어디 깔아주지?
아, 이거 돌격소총 제가 만들어서 할까요, 그럼 또?
그 아담님 그 침낭 저기 막 개인방 하나 만들어 주면서 거기다가 침낭을 깔아드리면 되지.
아, 그게 낫겠다. 개인방.
이거 그냥 제가 제작해서 할게요.
어, 연료 가지고 올라갈게요.
개인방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담 형님.
그 상자 하나, 큰 상자 하나 빨리 누가 만들어 드려.
네.
혼자 혼자 쓰세요.
일단 거기서
큰 나무 상자 제가 만들게요.
아, 여기 하나 있네. 여기 여기 택 택진이 어 택진이 방 옆에 쓰면 되겠네. 여기.
어? 만만 형 왜 반대로 달았어요?
그치, 추추봐. 네가 그 다는 거 어 여기.
칩칩님 일로 와봐요.
어, 침낭 깔아있네.
이거 문 반대로 단 거 맞죠?
누구 거야? 아, 칩칩이 방이구나.
네, 전부 다 반대.
아, 나 네 방이야 여기?
아니요, 제 방 아니에요.
근데 침낭 깔려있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 이름? 아, 이거 그냥 깔아도 돼요.
깔아도 돼? 아니, 침낭 치워야 또 박스도 깔 거 아니야.
네. 네, 제가 없앨게요. 잠시만요.
어. 아, 네 방 써 그냥.
아니, 저 방 필요 없어요, 저.
아, 그래?
지금 하우스 지역 쪽으로 오지 마요.
네.
예. 애들끼리 저거들끼리 존나 싸우고 있어 여기. 쉬 무서워.
이제 막내 아무도 없죠 지금.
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하마요.
채굴기 쪽으로 올라가는 거 저예요.
음.
츠츠바, 니 왜 방이 필요 없어?
네? 아이,
니가 우리 집의 아버지인데. 어? 집주인이 집 방, 어? 잘 때 맨날 그거 집 짓다가 맨날 지붕에서 자고. 어? 니가 고생하는데.
야, 찝찝해 허리 안 아프나? 완전 허리 꺾여져 자, 자던데 거기서.
허리 없어요? 제 오징어예요. 뼈 없어요.
풀숲에 다 있나 보네.
깔아야겠다.
아 이거 에이케이 일 분 남았네요.
집 주위에 무장하고 돌아다니는 거 저예요.
저예요 하면 몰라요.
그 용역사장이에요, 용역사장.
예.
그 풀숲에 그거 스파이크 깔고 있어요.
철곡에서 돌 육천 개랑 저거 원석 백 개 가져갈게요.
칩칩이는 웃음이 없어.
어, 칩칩이 웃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한 번도 본 적이, 아, 들어본 적이 없어.
고기나 권해야 되겠다 심심한데.
그러니까 안 웃나 봐. 여자 앞에서도 이렇게 안 웃나? 아담형이 깔았어요?
네, 그리고 이거 그 단톡 좀 주실래요? 비번?
단톡?
네, 비번.
단톡 나한테 이거 좀 찍어주세요. 톡 거기 아 스카이프.
여기 스카이프에 찍었어요. 스카이프에.
진짜 집 주위에 풀숲에 들어가면 안 돼요.
아이디 아이디.
네, 이거 이건데.
풀숲에.
케이에이와이 티이엔
풀숲에 들어갔다가 왜 죽지 이러지 말고.
아이디 아, 안 뜨는데?
찍었어요. 채팅창. 스카이프 채팅창에.
아, 오케이.
아, 집 주위에 진짜 풀숲에.
형 이거 일 층 창고에 있는 거 이거 나무 박스 다 부셔도 돼요? 안 쓸 것 같은데 이제.
일 층?
돌쇠님,
어, 그거 복잡하더라.
네.
그거 좀 치워라.
네.
돌쇠님, 그거 좀 만들어 달라니까요, 랜턴.
네. 아 잠시만요. 지금 돌격소총이랑 다 만들고 있어서 랜턴 만들게요.
초대했어요. 초대했습니다. 가- 단체 카톡. 네? 아, 그게 또 첩첩이가 안 삐지네. 그러니까 투투했으면 삐져가지고 지금 또 존물 쳐가지고 또. 아, 형님 좀 따라 한번 치고 올게요. 그럴 텐데. <laughs> 삐져가지고 또 다행이네. 그래도 역시 성격이 좋아야 돼.
철조각.
역시 첩첩이가.
어, 이거 어떻게 고쳐?
저 풀 세트 한 놈 먹고 있어 지금.
표지판?
아, 개인 상자 만들어달라고? 아, 할게요.
이거 고치고 싶은데.
어?
듣고 있어요?
아,
바위 위에 누구야 지금? 바위 뒤로 가는 애? 바위 위- 뒤로 가 뜀박질하는 사람 없지?
예.
네, 말 없으면 그냥 쏘시면 됩니다.
근데 그 마이, 스카이프 들어왔는데 마이크 안 되는 분들은 뭐지?
아닌가 본데? 빠딱빠딱 뛰는데?
아, 그럼 내가 뛰면 그냥 뛰면 바닥바닥 뛰면은 미꾸라지네.
옷은 왜 풀 세트으로 입고 빠딱빠딱 뛰고 있어 근데?
아, 그럼 죽여야지.
죽여야 돼. 풀 세트이면 죽여야
아, 풀 세트이면 죽여야지 형님.
횃불 켰어, 횃불 켰어. 자기야 우리 팬
<laughs> 자기래?
<laughs> 살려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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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 켰어.
살려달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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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바 일바.
형님 그 큰 상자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담 형님.
네. 여기 저 뭐야 카톡에 비번 좀 주세요. 파밍 가게.
<laughs>
아, 파밍 가게?
파밍 가신데. 야, 할 말 없다.
나가야 되니까.
이 양아닌데?
야, 파밍 가. 놀고 있는 사람들.
나 하우스 지역에 애들 지금 무장한 애들 지금 죽이고 있어요.
어, 알았어.
네, 지금 거의 풀템이에요 지금.
아.
어, 애들 지하고 온다. 먹고 도망가야 되는데.
여기 근데 방은 어디 있죠?
삼 층이에요.
삼 층에 있어요.
여기 침대 많이 깔린데 여긴가?
한번 안내해드려. 한 분, 한 명이 이게 삼 층 가는 길목을.
아, 랜턴, 랜턴, 랜턴. 랜턴 몇 개 만들어 드릴까요?
그 어차피 설계도 도박해야 되니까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
열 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아이 쿠쿠엠.
아, 저급 연료 없는데 우리 큰일 났다.
한 번만
저급 연료 다 갖다 박았는데 채굴장에.
그니까요.
한 천 개 있는데.
아, 맞다. 요번에 캐왔지. <laughs>
한 천 개, 이천 개 있는데 나한테. 용역 사무실에 가면은 좀 있는데.
아, 진짜요?
잠깐 내 빼드릴게요. 내가 그런 거는 다 안에 다 넣어놨어.
이거 비번 안 맞는데요?
비번이 어, 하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통일할 건 통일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비밀번호가 다 진멋대로예요 지금.
그러면 이 기회에 이 기회에
비번 좀 쳐주세요.
이럴걸요 아마 집은?
본진 건물서부터 해갖고 비밀번호를 다 정해가지고 단톡에다 좀 한번 일시적으로 올려줘.
네.
싹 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 살림하는 사람한테는 그거 권차 비밀번호 가르쳐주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 해줘야 되고.
저 리볼버 하나 먹었어요.
네.
그 뭐냐 저금 연료 필요하다는 분 이거 뭐냐 여기 와요.
어디요?
인력 인력.
네, 인력으로 뛰고 있습니다.
혹시 제 방 아시나요? 제 방?
형님 방이요?
내 방에 있어요. 내 방에. 용역 사장 방에 있어요. 네. 용역 사장 방.
여기 더 한 칸 더 올라가야 되나?
용역 사장 방 되게 좋은데.
잠깐만요. 아담님 거기 계셔보세요. 제가 갈게요.
네.
일 층에 계시면은 제가 갈게요.
일 층이요? 저 지금 삼 층인 것 같은데 여기?
네.
한 칸 더 올라오세요 형님.
지금 투투님 있던 데가 이 층이죠?
후크 있나, 거기?
용역 사장님,
형님이 있는 데가 지금 삼 층인데 사 층이네. 제가 아까 말씀, 잘못 말씀드렸어요.
아,
용역 사장님 방 올라온 것 같은데요.
네, 방 올라왔어요.
네, 이거 일로 올라오세요. 위에 위에 계단. 아, 위에 사다리.
용역 사장님 방이 어디예요?
잠시만요.
그, 그거 아니 그거 아니에요 형님. 어.
문 좀 열어주세요.
거기에요. 여기 있어, 여기.
아.
지금 이 방 같은데 형님.
어디요?
거기는 비방이에요.
여기, 아 여기.
이 방.
어? 없는데?
저금 연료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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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건설 중, 건설
다 갖고 왔어요.
아, 여기 만만님 서 있는데 여기인가 보네.
네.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다 만들어지면 바로 갖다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방송 오신 분들. 아, 갔다 와가지고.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형님?
거기 침낭 하나 깔려 있는 데가 거기에요. 아담님 방이에요.
네.
박스도 하나 깔았어요.
어, 좋은데요?
쪼코 오면 그냥 죽일게요 이제.
아니 박스 깔았는데 못 나가네. 염병 구조를. 아 입구에 꼈네 또.
저 지금
아, 나 씨.
할게요 일단.
앉아서 나오면 안 돼요? 안 나와지나?
여러 가지 하네, 정말.
기둥 때문에?
아 이거 박스로 올라갔다가 한번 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구조가 이상한데 형님? 형님 태어나면 아들 형님 태어나 태어나면은 글로 갔다가 가야 되는데요? 구조가 디테일하네 이거. 박스를 좀 뒤로 갔어야 되네 더. 박스로 올라갔다 나와야겠네.
이렇게 삥 돌아서 나와야 되나?
어, 그렇지.
박스 깨야 될 것 같은데.
이름 써, 이름 써놔야지.
어, 역시 고수시네. <laughs> 우리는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나는 다
우리는 이, 벌써 에프 일 번 눌렀죠. 다 자살해야겠다, 자살해야겠다. <laughs> 먹은 거 다 먹.
일단 상자에다가 몸에 있는 거 다 놓고
어, <laughs> 죽을 준비하는 거지 장의사. 바로 죽을 준비.
일 층에 상자 다 없앨게요.
어키빠리기 아담이 아니야? 아담 형님?
네?
어키빠리시? 방, 본방 들어온 사람 어키빠리. 아담 형님 아니에요?
저 이건데. 에이콘.
어키빠리시 누구였지?
아칸 아칸님.
그러니까 아아아 아, 아. 콘 아콘.
아콘.
그러니까 자기 관물대를 딱 먼저 꾸미고 나서 그 다음 전쟁 준비 다 끝내고.
총소리 뭐예요?
아 제가 쏜 거예요. 그
돌쇠님이 부시 귀찮아서 그냥 쏜 거 같아요.
깜빡이 틀자 웬만하면.
죄송합니다.
어. 누구야 이 사람. 오늘 영준이가 안 들어오네 저추바.
네, 뭐 다른 거 하시나 보세요.
어.
철가면 없어요?
네, 지금 없어요. 좀 만들어 주세요.
추추님 들어와 있는데 형님?
아, 근데 고철이 없어가지고 철가면을 못 만들어요 지금.
고철 몇 개 들어가요?
말고, 영준이.
철가면이 고철이 보자. 철가면이 고철이 여덟 개인가?
여덟 개요?
여덟 개. 그리고 철갑옷이 열 개.
제가 오십 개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오십 개 드릴게요.
어디 가야지?
네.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주세요.
뭐야지?
저 입구에 있어요. 입구에서 문 지키고 있어요. 문지기 하고 있어요. 용역사장.
가짜 아니야 이거?
용역사장 진짜야.
아.
죽여버라.
때려봐요, 때려봐.
<laughs>
<laughs> 아니 어제 그렇게 당했으니까 의심할 만하지.
박스 요거만 남길게요. 안에 있는 거.
야, 고철은 나한테 있는데 팔천 개? 육천 개. 아, 박스 이거? 어, 그치. 잘했다.
투투 쏘고 싶다 근데.
아, 안 돼, 안 돼.
주사.
투투한테 어제 너무 많이 죽어서 쏴 죽여버리고 싶어.
아, 이거 다시 한번. 아, 이거 근데 이번에도 설계도 나오면 어떡함? <laughs>
도구. 고기.
투투 이거 이거 써요.
야, 철조각 어, 누구한테 줄까?
철가면 그거 주고.
어? 돌이라.
아씨, 나 또 또 나왔어. 설계도.
내주세요. 제가 배울게요.
네, 에이케이 설계도 일 층 오시면 됩니다.
막아줄 것 같아.
칩칩아.
네.
일 층에 와서 이거 좀 가져가면 안 돼? 철조각?
네, 갈게요.
육백 개?
주세요. 제가 받을게요. 돌쇠 주세요.
육천 개. 너 뭐 할 건데 이걸로?
네, 다 위에 올려다 놓으려고요, 철조각.
칩칩이 너 쓸 거야 지금?
네, 조금 쓸 거예요.
쓸 거면은 바, 받아가고.
자, 여기 잠깐 택지님 잠깐 비켜주세요. 요 앞에 에이케이 바, 받으세요. 네, 배우시면 돼요. 아, 이거 나 또 만들어야 되잖아.
오케이, 받아가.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설계도 없으시죠?
됐어.
오 점 오육이요?
야, 왜, 왜 마프는 왜 먹어?
올려다 놓으려고요, 같이.
어.
제발.
중요한- 야, 총, 야, 어제 총알, 총알 딸려서 못 샀어, 마지막에는.
아, 그냥 바로 해야지.
총알 아까 제가 몇 천 발 넣은, 천 발? 몇백 발인가? 넣어놨어요.
그거면 되나?
지금 저만 튕겼어요?
네.
어제 쓴 게 열둘, 열다섯 세트에서 열여덟 세트.
아니,
아까 랜턴 설계도 필요하시다고
칩칩아.
네.
보수 좀 얘기 좀 할게요, 형님들.
저요.
네.
예, 조용히 봐요. 그 진지공사를 더 해야지. 어제 같은 좀 어제 세 명한테 털렸잖아 우리가 열몇 명이서. 그러니까 집을 더 공사를 해야 돼.
네.
나가면 안 되는 식이잖아. 놀러.
네, 근데 지금 거의 다 해놔서 나가도 될 건데요.
한 방에 성공.
외출해도 돼?
네.
아니면 저 씨포 있는 걸로 두 개 더 만들어서 저기 저 어제 못했던 거 가다 갔다 오던가.
네, 그러, 네, 그러죠.
그럴까?
형님, 선물 드릴게요.
네.
괜찮아? 아니 어, 어제 너무 내가 충격받아가지고.
뭐 렉만 없으면 되는데.
내 걸릴라나 오늘 또 나가면.
칩칩이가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거거든?
자.
근데 <laughs> 잘못 건드 여왕번 건드리니까 이거, 이거 벌통 건드는 거 아니지?
<laughs>
말벌통 건드렸다가 이거 좋지 벌집 되는 거 아니지 우리? <laughs> 아니 어제 집 털렸어요. 거의 절, 거의 절반 이상.
막았잖아요, 결국에.
그래서 거기 곡괭이 더 만들고 갈까?
어딜요?
치즈.
치즈요?
어.
가실까요?
그 총알을 좀 한 군데를 모아주세요. 어제 총알 있었어, 집에. 근데 이게 다 분산돼 있어가지고.
총알 다 오른 총기 상자 총, 아, 총방 오른쪽 위에 다 있어요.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야, 집 버려야 되나 이거.
아, 서버 나갈까? 다른 서버 찾을까요, 형님? 오늘 저녁에 다른 서버 할까요? <laughs>
어, 오늘 접었으면은 저 아담 형님도 못 만났지.
이런 생각만 했는데.
아 근데 아담 형님 확실히 그 이태리 사람 만나고 이제 인연 끊은 거예요?
어? 네? 끊었죠, 이제. 어차피 뭐, 다른 수업 가도 못 만나요, 걔네.
말 편하게 하세요.
그래. 이 수업, 이 수업에서 처음 만난 거야, 걔네.
회수 오빠님 감사합니다.
막 싸워가면서 친해졌어, 걔네.
아 그래요? 형님 그러면 딱 또 저희끼리 이제 같이 끝까지 같이 하시, 하시죠 그러면.
어, 그래, 이제.
다시 이태리 쪽으로 갈 일은 없죠?
없지.
예. 아니 또 우리 거 또 또 다시 옮길까봐. <laughs> 우리 자고 있는데 갑자기 일어나는데 아무것도 없으면은 저희 접어야 되거든요. 다시 옮기지 마세요. 예. 여기, 여기로 마무리 하시죠.
지금 산 타고 있는 거 저예요. 셀구이 쪽으로.
어, 김치 쪽으로 왔다가 아 이거 김치 냄새 별론데 또 다시 또 치즈 쪽으로 가면 이거 파스타 쪽으로 가면 이거 힘들거든. 설계 다시 짜야겠다 이거. 크림을 해. 그러면은 곡괭이를 더 만들고 가야 되나? 아니야 세븐틴. 저기 다시 하나.
잠깐 어디 간 것 같아요.
어, 그럼 경계는 투투만 쓰고 있나?
저 위에도 있어요.
아,
저기 빌딩이.
아니 저 굴, 저 채굴기 있는데 한 명 가야 되는데.
셀구이 쪽으로 제가 왔어요.
음. 아, 더 그린나 감사합니다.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네, 잠 잤습니다. 그러면 세븐틴 오면은 내가 거기 치즈년의 집 한번 갔다 올게요. 형님들 정확히 길 알고 가자고. 동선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난 동선을 알고 가야겠다. 일단 내가 지도 내가 지도 지도 볼 줄 알아야 되니까 지도 가져와야. 종이 종이를 만들어야지. 지도 만들어야겠다.
그 뭐였지, 이거 집안일 하실 때요. 일 층에 인육이나 닭고기나 돼지고기 있잖아요.
네. 네.
그거만 이 아래 창고에다가 넣어주시고요.
목재가
이 층 올라가면 제일 첫 번째 말고 두 번째가 가죽이랑 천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또 고철이랑 철 조각 있는 데 있을 거예요.
나는-
찾으시면 거기다가 딱딱 넣어주시면 돼요. 나온 거.
나는 관리할게요.
그리고 광석 종류는 무조건 여기 용광로에 바로바로 넣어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여기 나무 없구나.
나무가 씨가 말랐네.
나무는 용광로 거기 열어보시면 있어요. 또
난 인력소만 관리해줄게요, 그러면.
인력소 안에, 아, 네, 인력소만 관리해 주셔도 좋죠.
어.
딱 하면 이제 책에 거의 다 잡혀가는 것 같은데 이제.
그렇지. 아 이제
그러니까 캐오는 거를 인력소에서 캐오 맡겨놓고 이제 뭐 녹일 거를 녹일 거를 이제 본진에 들고 와서 다 녹여서 본진에 다 옮겨놓으면 되잖아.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어제 우리 집 들어왔던 애들요. 걔네 두 명한테 우리 열한 명 지금 탈탈 털렸어요 어제.
어, 어제만- 근데 어제만 해도 뚫을만 했는데 지금은 막 담장도 짓고 막 요소야 돼가지고 힘들 거야 아마.
추, 어, 춥추님 이거 자동 포탑 만들어서 바로 갖다 드릴게요.
어제만 같았으면은 뚫었을 수
걔네들이 네. 어디 사는지 몰라. 완전히 개판이었어요. 이쪽으로 씨포 터뜨려서 올라왔는데 어제 진짜 여기 안에 두 명을 못 잡고 거의 진짜 난리 났었어요.
헬기 떴다, 헬기.
헬기 떴어요.
헬기 잡죠.
그
아이템 어.
헬기 잡자. 잡자.
그 씨포 세 개가 치즈녀가 나보고
타워로 올라가세요.
타워로 다 올라가 총 갖고.
정보 준다고 씨포 달라고.
아 총 갖고 올라가자고 일단은.
왜요, 형님? 뭐 떴어요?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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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헬기, 헬기.
아 잠시만요. 저 바로 바로 올라갈게요.
헬기 잡게. 총 들고 빨리 대기.
여기, 여기 쏘면 안 돼요, 헬기.
네.
누구야?
아마 형님 여기서 헬- 헬기 쏘면 안 돼요. 여기 집 다, 다 부서져요.
집 안 부서질 텐데. 헬기 안 그렇게 안 센데.
아니 쌍둥이 빌딩이면은 다
아 거, 거기는 그냥 말랑말랑.
쌍둥이 빌딩 안 돼 거기. 어.
예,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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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쏘면 안 돼요.
본집에서 하죠. 본집에서 그럼.
톰슨 들고 가야 되나 나는?
에이케이 들고 가야 돼. 에이케이 볼트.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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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예.
톰슨이라도 일단 들어요. 뭐 없으면은.
네.
빨리 자기 위치로 가자.
이게 를 안 와가지고 지금 근데 저게
올라와. 어?
채, 채굴기 타워에서 한 대 때리면 올 것 같은데.
계속 치고 있는데
어그로 끌었냐?
멀어 안 끌리지, 멀어서 안 끌리는 건가?
어디 있는데요?
없는데 헬기?
보이질 않는데?
저쪽에 데이비드 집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데이비드 집 쪽이야 지금.
저기 있네. 데이비드 집 쪽에 있네.
어떻게?
헬기가 제자리에서 막 돌고 있는 제자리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제자리에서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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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